어, 오늘 삼 대 지수 하락하면서 끝났습니다. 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협상이 뭐 오 차 협상이 긍정적인 뉴스의 이미지가 있긴 했었는데, 오늘 보면 크렘린궁에서는 오 차 협상서 돌파구가 안 보인다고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지표들이 안 좋게 나왔습니다. 유럽 쪽에. 유럽 경제물가 치솟는다는 얘기들이 쭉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주식시장이 음, 유럽도 좀 안 좋았고요. 어, 미국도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또 된통 두들겨 맞을 것 같네요. 상황은 좀 봐야 되겠지만, 어, 중국은 세차게 반등했습니다. 상하이와 관련된 거는 뭐 별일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일시적일 거다. 어, 미국의 경제지표 중에 민간고용 부분이 나왔거든요. 보시면 사십오만 오천 건인데 그 전에 있는 사십팔만 육천 건보다 적게 나오긴 했지만 이걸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월 달에는 스몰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로 줄었거든요, 고용이. 근데 이번 삼월 달 들어서는 전체 고용은 줄었지만 이 사십칠만 오천에서 사십오만 오천을 줄었지만 음, 소규모 기업 쪽에서도 고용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미크론 상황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난리를 쳤던 것이, 우리가 이제 소규모 사업장이라 그러면 여기 보시면 뭐 일 일 뭐 밑에 보면 한 사십 명 수준이었던가요? Small, very small 있는데 뭐 very small 같은 경우는 여기는 좀 표시가 안 되는데, 아, 여기 있네요. Very small 같은 경우는 한 열아홉 명 미만 이하, 그 다음에 다른 스몰은 오십 명 이하, 어, 미만이네요. 오십 명 미만. 이런데 이제 우리 일반 자영업자나 이런 쪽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숫자가 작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늘어나는 거죠. 전체적으로 어, 고용 동향의 움직임은 전체 규모는 줄었지만 그 내부적인 부분을 보면 그렇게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지디피 뭐 좀 적게 나왔는데 영 점 일 포인트 작게 나온 거는 큰 문제는 아니라고 봐, 보고 있습니다. 음, 일단 물가 부분이 가장 큰 문제인데, 이거 보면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유럽 경제가 직격탄을 날리고 있다. 유럽, 뭐 독일은 칠 점 삼 퍼센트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스페인 구 점 팔, 삼십칠 년 만에 최고, 독일 칠 점 삼, 사십 년 만에 최고 이렇게 나오죠. 기사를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연합뉴스 기사고요. 삼월 삼십일자 기사입니다. 누가 올리셨냐면은 현혜란 기자께서 올리셨거든요. 보시면은 독일하고 스페인의 삼월 물가 상승이 사십 년 만에 최고치가 나오고 있고, 중요한 건 이게 지금 에너지하고 그 다음에 곡물하고 맞물려 가지고 동시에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 좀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 보면 뭐 이란, 이라크 팔십 년대에 있었거든요. 초반에 팔십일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인가 초반에 있었는데 그때 이후 가장 높은 수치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스페인 보면 팔십오 년도 이후 가장 높은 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성장률의 전망치들이 이 빠른 속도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전, 올해 전망치가 지난해 사 점 육에서 일 점 팔로 대폭 하향 조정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오스트리아 중앙은행은 에, 경제 성장률은 영 점 사로 쪼그라든다는 전망을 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죠. 요거를 즐기고 있는 게 러시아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러시아가 에너지 결제를 루블화로 안 하면 가스 공급을 끊겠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쪽에 에너지나 이런 쪽에 의해서 그 물가가 올라가니까 여기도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겠죠. 이제 슬슬 시작하겠죠, 고통이. 근데 밑에 보면 이런 기사도 나옵니다. 음, 여기 러 하원 의장은 루블 결제를 원유, 석탄, 곡물로 다 늘리자고 얘기를 하는 건데 곡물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는 유럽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겠죠. 에너지 원, 아니, 그 곡물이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가 되면서. 근데 문제는 이걸 결제 안 하겠다고 결의를 했거든요. 지 세븐에서. 그러니까 서로 줄다리기를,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지금 이미 그 물가가 폭등해가지고 여기 보면 러시아 물가 십사 퍼센트 폭등이라고 나오죠. 어, 이 제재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러시아 쪽으로 수출이나 이런 물건들이 더 안 들어가기 때문에 향후에는 이 지속적으로 계속 더 올라가게 될 건데, 이 루블화를 결제하겠다라고 하는 예, 어, 결제만 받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면서 환율이, 여기 보시면 루블화거든요. 달러당 환율이 이게, 어, 백오십 루블까지 일 달러당 넘게 올라갔다가 장중입니다. 종가는 아니고 팔십사 달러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팔십사 루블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 가격 움직임대가 과거하고 정확히 비교하기는 좀 난감한 게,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져 버렸어요. 예, 루블화에 대한 거래량이. 루블화를 아예 찾질 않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 거래를 붙여버리면 이게 아래로 떨어지겠죠. 음, 이쪽에서 루블화로 결제를 하게 하겠다고 난리를 실제로 서방에서 이걸 받아들이면 루블화 물량이 늘어나면서 거래 물량이 늘어나는데, 거래 물량이 늘어나는 게 이제 가격 매도에 대한 물량보다는 매수에 대한 물량이 늘어나면서 루블화를 더 밑으로 끌어내리겠죠. 그러면 러시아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그러면 우리 물가를 잡는데 효과 있을 거야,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같이 맞불 작전을 피고 있습니다. 지금 네가 죽나 내가 죽냐 한번 보자, 혹은 우리 같이 죽, 죽어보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주 재밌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양상이.
어, 이게 여기 보시면 주요 국가들 중국, 일본, 독일, 어, 인디아, 그러니까 인도, 그 다음에 미국, 우리나라의 그 장기 물가지수 차트고요. 이게 나스닥 차트입니다. 예, 나스닥은 로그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급등했던 때가 있죠. 이렇게. 요때는 쿠웨이트 전쟁 났을 때고요. 요때 요 시기가 일, 일 차, 이 차, 일 차, 그 다음에 이 차 오일 쇼크 났을 때고, 팔십 년대 초반 이라크 전쟁 났을 때, 이란 이라크 전쟁 났을 때가 요때입니다. 그리고 이게 쭉 지금 요때가 중국이 대규모로 자원을 빨아들이면서 만들어냈던 그 수요. 상대적으로 그때 상대적으로 그 이전보다는 좀 낮았습니다. 지금입니다. 지금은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 이게 그 최종치가 반영이 안 돼 있어가지고. 그 이걸 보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일단은 가장 심각한 충격이 이 시기를 제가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인해서 이 차 오일쇼크가 올라갈 때도 주가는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음, 조금 더 확대해서 향후 부분, 그 이후 부분까지 말씀을 오늘 추가로 더 드리면 이건 좀 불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여기는 좀 잘 안 보이니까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보면 주가만 이렇게 움직인 겁니다. 팔십 년대. 그래서 일 차, 이 차 오일 쇼크가 진행되는 과정, 여기 보시면 이 차 오일 쇼크가 진행되고 있죠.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는 과정 중에 요 시기에 주가가 이렇게 한번 크게 흔들리고 다시 재차하면서 수축 국면에 진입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입니다. 한번 흔들리고 쭉 올라가다가 수축 국면에 진입했거든요. 이 하락폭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게. 그 다음에 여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될까요? 그것도 조금 클 수도 있고. 그래서 요렇게 떨어진 정도의 감이 최근 보면 나스닥 지수가 예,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물론 이건 이제 일봉이고 이건 주봉이기 때문에 약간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끝나고 나서 반등하면서 주-, 새로운 사이클을 후반부에 만들고 그 다음에 경기 수축 국면에 진입하면 좋은데, 일단 그 부분의 이슈는 결과적으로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어, 휴전을 협상, 휴전 타결을 진행하면서 문제가 좀 완화되는, 그러니까 휴전이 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이제 주가가 확 튀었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감지해 보면, 그리고 휴전이 지금 물 건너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주가 조정을 받잖아요. 이걸 보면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거는 휴전이라고 하는 게 언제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주식에 대한 향방이 일정 부분은 방향성을 잡게 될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하나 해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 물가가 너무 많이 높이 올라가잖아요. 물가가 너무 높이 올라가면 결과적으로는 수요가 위축되거든요. 그러면 석유를 팔아먹고 있는 OPEC 플러스, OPEC 플러스 국가들이 석유 수요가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러면 OPEC 플러스 입장에서도 그렇게 긍정적이지만은 않, 않거든요. 자기네들 수입이 줄어드니까. 그런 입장에서 어떻게 그 빨리 사우디하고 유에이나 같은 이런 경제, 어, 강력한 석유 공급에 대한 이슈가 있는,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국가들이 어, 석유 추가 공급에 참여하도록 만드는가라고 하는 게 주요 이 이슈 중에 하나예요. 지금 아직도 그거는 사라지지 않은 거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휴전을 하는 거하고 주요 공급처에서 OPEC 플러스에서 석유 수요를 늘리겠다라고 하는 이 부분, 이 두 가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아직까지. 그래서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이루어지고 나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일정 부분 사라지면서 문제가 좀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사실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휴전협정이 된다 하더라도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일정 부분 갈 것 같습니다. 에너지에 관련된 제재는. 그리고 에너지에 관련된 것은 유럽이 점진적으로 러시아로부터 이탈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에, 휴전협정이 된다 하더라도 에너지와 관련된 부분은 그렇게 녹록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사우디하고 러시아가, 아, 사우디하고 저 아랍에미레이트가 증산을 하겠다. 그러니까 OPEC 플러스 쪽에서 추가적으로 사십만 배럴 일일 사십만 배럴 이상, 그 이상으로 증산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끌어내는 게 가장 그 에너지 차원에선 좋은 거라고 보이고요. 휴전협정 차원에서 좋은 거는 곡물 부분입니다. 그 부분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타결이 되면 더 좋은 거고. 그래서 일단 가장 먼저 눈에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는 거는 사실 저는 OPEC 플러스의 증산 부분입니다. 한 가지 제가 좀 우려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그 후반 뒷부분이거든요. 이, 이 뒷부분이, 여기 보시면 팔십일 년도, 팔십 년도 지나서잖아요. 여기는 이제 표시가 안 되는데 여기를 보시면 요때가 경기, 경기 수축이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조금 경기 확장 국면을 지내다가 여기서 다시 경기 수축이 발생했잖아요. 그러니까 요번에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과정이 지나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조정받는 과정, 이 시나리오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인지를 하고 있는 건데, 저는. 그러니까 여기서 일정 부분 좀 조정받았죠. 조정받고 그 다음에 다시 재차 상승하는 과정에 뒤, 어, 정점을 맞고 다시 재차 상승에다 정점을 맞고 다시 내려가면서 수축 국면에 도달하는 이런 부분을 하는, 생각하고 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문제가 이 수축 국면이 길었습니다. 팔십 년대 수축 국면이. 그래서 어느 정도 길었냐면 이거거든요. 이, 요게 두 번째 경기 수축 이 영역하고 맞는, 마주친 겁니다. 요거. 그 이전에 짧게 있다가.
근데 이 시기를 보면 시기가 얼마나 기냐면 이게 정점을 맞았던 때가 주가가 팔십일 년도 한 오월 달쯤 돼요. 정점이. 그런데 저점이 언제 맞아졌냐면 팔십이 년도 한 팔월께쯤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 되죠. 그러니까 한 십오 개월 동안 주식이 계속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그 요번 안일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하반기에 빠르면 뭐 이렇게 추세 하락 국면이나 이런 것들 쪽으로 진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정점을 내년도 이맘때쯤이면 정점을 칠 수도 있겠다. 빠르면, 혹시 더 빠르면 그 이전으로 당겨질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정점을 찍고 나서 이게 이렇게 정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머리를 탕, 탕, 탕 치면서 머리를 한 두세 개를 만들어 버리면 정점이 빨리 만들어지는 거죠. 한번 세차게 정점을 만들고 그렇게 이렇게 내려갈지 아니면 머리를 탕탕 두들겨 맞으면서 정점을 형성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근데 요번에 그 경기 수축 국면을 세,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압력을 세게 받고 그로 인해서 경기 수축 국면이 일정 부분 좀 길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오픈한 상황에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수축 국면의 길이거든요. 이 길이를 보면 상당히 여러 개가 눈에 딱 들어오는데 여기 한번 여기죠. 일 차 오일 쇼크 겪으면서 발생했던 경기 수축 국면 기간. 그 다음에 이 차 오일 쇼크 받고 두 번째 더블 딥으로 완, 완성된 경기 수축. 그 다음에 글로벌 금융위기 때 경기 수축 기간이 상대적으로 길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인지를 하셔야 돼요. 요 보면 이게 요번에 경기 확장 국면에서 직전에 있었던 이 경기 수축이 굉장히 짧게 끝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 뒤에 후반부에 있을 경기 수축은 과거에 있었던 경기 수축만큼이나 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고 한 일 년 동안 계속 주식시장이 내려가는 걸 눈으로 일 년 넘게 쳐다볼 수도 있는 상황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 그런 일이 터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왜냐하면 뭐 고용 부분도 아직 탄탄하고, 그 다음에 이미 말씀드렸지만 오미크론 상황이나 이런 건 지금 상하이 봉쇄나 이런 것들로 얘기가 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다 풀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데이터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거 더블유에이치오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현황 보도거든요. 보시면 급격히 올라갔다가 내려왔던 게 살짝 반등하는 것 같더니 다시 아랫방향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월드오미터 데이터입니다. 미국의 확진자 수거든요. 데일리. 보시면 추세적으로 내려와서 들리질 않고 있죠. 그 다음에 확진 케이스도 줄어들고 있어요. 계속. 그 다음에 초반부에 오미크론 난리를 쳤던 남아공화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면 여기서 늘어나질 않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으로 붙었어요. 그러니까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보면 여기가 방역이나 이런 게 선진국만큼 그렇게 철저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젊은 인구가 많은 지역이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늘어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오미크론 상황이 해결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곧 상황이 지나면 해결이 될 거고 하기 때문에 여름이 지나고 나면, 그러니까 여름께가 되면 봄이 지나고 그러면 사람들의 활동량이 급격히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 그리고 일정 부분 늘어난다 하더라도 이제는 다시 강력한 봉쇄나 이런 중국처럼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이제 유일하게 중국 하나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전까지가 전반부의 인플레이션 압력이나 뭐 상황도 이런 걸 얘기하면서 굉장히 침울한 상황이고, 잘못하면 요번에 맞이할 경기 수축 국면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길어서 주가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떨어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두려움을 가질 수도 있는데, 전제 조건은 그게 지금은 아닌 걸로, 당, 지금 당장은 아닌 걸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단순히 뭐 그 고용시장이 좋다 이런 것들, 미국이 이런 것들만 가지고 말하는 건 아니고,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패턴이 직전 이 년과는 다른 패턴으로 바뀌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존재하긴 하겠지만, 예를 들면 곡물에 대한 인플레이션 압력은 우리 일반 선진국보다는 상대적으로 저쪽 그 식량 문제가 야기되는 뉴스보다 잠깐 보여드렸죠. 아프리카 지역이나 중동 지역 쪽에 영세 국가들 그런 쪽이 상당히 충격을 많이 받을 것 같고, 그거 이외에 다른 선진국 영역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충격의 요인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경제 활동성이 커지면서 좀 그 괜찮아지면서 그걸 좀 일정 부분 상쇄하고 움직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추가적인 내용은 얘기가 더 길어져서 못할 것 같고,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